반갑습니다 여러분, 뭐든한다 깡싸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이제 닉네임을 바꾸고 제일 먼저 처음으로 해보면 어, 해보면 좋은 도전이 무엇이 있을지 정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. 아, 일단 몸 먼저 바꿔보자. 몸을 먼저 바꿔보자라는 이제 첫 번째 도전 과제를 스스로에게 내려보았습니다. 왜냐면 제 현재 배의 상태를 보시면 카메라를 살짝 내려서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나 동산이 나와 있습니다. 아, 물론 살이 조금 빠졌지만 에 저게 뭐야, 저게 어떻게 뱃살이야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저는 이제 태권도를 하는 사람이고 아이들에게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인데 이렇게 배가 나와 버리다니요. 하, 정말 스스로가 너무 부끄럽지만 이제 다시금 이 몸에서 복근이라는 친구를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. 근데 첫 번째는 식단 조절이 없이 복근이 다시 나올 수 있을 것인가라는 정말 힘든 과제인데요. 하, 제가 이거를 뭐 짧게 일, 이 주만 할 게 아니고 이제 칠월과 팔월까지 진행을 해서 여름을 한번 열심히 불태워서 복근이라는 친구를 다시 만나볼 겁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식단 조절이라 하면은 여러분들 보통 아침, 점심, 저녁을 드시죠? 저 같은 경우에는 태권도 사범님들이라면은 정말 모두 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뭐냐면 저는 아침에 먹고 점심에 먹고 저녁도 먹고 그 다음에 퇴근하고 나서 집에 돌아가서, 지금 이 시간이죠. 지금 이제 퇴근을 한 상황인데 집에 돌아가서 밥을 또 먹습니다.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. 저희는 진짜 말도 많이 하고 몸도 많이 움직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와 얘들아 뛰어보자, 움직여보자, 화이팅, 달려보자 이러면서 몸으로 약간 수업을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요. 하, 진짜 이 에너지 소비가 엄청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배가 나왔다니. 그래서 마지막 네 끼는 일단 없애려고 합니다. 어, 그래도 이 식단 조절이라고 해서 뭐 반찬이나 이런 게 바뀌는 건 아니고 먹는 반찬 그대로 먹고 마지막에 이제 네 끼만 퇴근하고 나서 먹는 그 밥만 이제 없애보려고 합니다. 그럼 충분히 복근이 나오지 않을까요? 라는 생각을 <laughs> 혼자서 해보지만 일단 한번 그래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주 일주일마다 피드백 영상을 꼭 올릴 거고요. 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동산 같은 배가 홀쭉하게 들어가고 여섯 개, 하, 마음 같아서는 일곱 개지만, 아, 여덟 개지만 <laughs> 여섯 개가 나와줄지 정말 한번 노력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관심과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의 이 첫 번째 도전을 확실히 최선을 다해서 성공을 하여 여러분들에게 아, 루아빠가 깡싸부가 되더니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, 괜히 닉네임을 바꾼 게 아니구나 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믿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의 도전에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. 내일 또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깡싸부였습니다. 안녕. 바이바이.